아, 해, 알았어. 잠깐만. 어, 어쩔 수 없지.
어, 처음에는 엄청 흘린대.
조금 더 주소. 많이 주지 말고.
응.
조금 더.
엄청 짜증나는데? 응.
아이고.
음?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이거 밥이에요. 맛있는 밥. 음?
저 뭐 가면서 화장실 갔다 갔는데 아래다 놔.
손수건? 손, 응.
손수건 가져올까?
손 줄게. 쉽지 않네. 애들이 막
응.
응.
맛이 이상.
그니까, 뱉는 게 절반이라고나 하는데.
절반이 튀어나와.
막 이렇게.
응.
처음에는 그럴 거야.
아, 해, 아. 그래도 얘는 곧잘 앞으로 들리긴 해요.
원래 그 땅에 원래 하면 원래 그 대고 딱 해. 그걸 대고.
으이씨. 침인지. <laughs>
아?
아이고 맛있어라. 맛있어.
응.
어이구 맛있어라. 얼른 얼른 좀 뜨거네.
대신에 표정이 <laughs> 맛도 없는 주는 뭐 이상한 걸 준다. 안 돼, 안 돼. 손은 안 돼. 응.
아?
냠냠냠냠냠냠. 아, 냠냠냠냠냠.
암냠냠냠.
냠냠냠냠.
응.
냠냠냠냠. 냠냠냠. 열 바짝. 냠냠냠. 아이고 맛있어라.
오구 맛있어라.
어머, 아이고 맛있어라.
아구 맛있어라.
아이고 잘 먹었어. 턱 아래 흘린 거 얼른 빨리 집어넣어.
아구 잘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잘 먹는다.
응, 응.
첫 번째는 그래도 두 번째는 먹는다.
이렇게. 응, 응. 이제 다시.
냠냠냠냠냠. 아이고 맛있어라. 아이고 맛있어라.
오구오구.
오 이거 이거.
오구 맛있어. 아니, 이제
냠냠냠냠냠.
먹을 만큼?
일단 먹여봐.
냠냠냠냠냠냠. 아이고 맛있어라.
아, 아, 아.
냠냠 냠. 아이고 맛있어라. 냠냠냠냠냠. 냠냠냠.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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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어?
아이고 맛있어라. 냠냠냠. 아이고 맛있어. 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 냠냠 냠냠 냠냠. 아우 맛있어라. 아이고 맛있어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냠냠냠냠.
손은 안 돼.
냠냠냠. 냠냠냠냠냠.
어, 그래도 태서는 좀 먹는 느낌인데?
남남남남, 남남, 남남남남, 남남남남, 아, 냠냠냠,
태선 입 벌려.
응.
남남남,
안돼, 손 말고.
남남남,
음.
남남남, 남.
먹자마자 뱉어, 뱉어.
입에 넣고 자꾸 쓸어 넣어.
아?
남남, 아우 맛있어라. 남남남남남남.
아?
아이고 맛있어라.
다 뱉어, 뱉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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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뱉어 불어.
얘도.
처음에만 그래 다. 그러지 뭐. 나나나나.
응, 왜?
냠냠냠냠. 아이고 냠냠냠냠냠. 아, 어. 아이고 맛있어라. 아이고 맛있어라. 냠냠냠냠. 나, 나나나나나.
어, 그래도 태서는 잘 먹어.
아이고 맛있어라. 아이고 맛있어라. 냠냠냠냠냠. 냠냠 냠냠나. 냠냠냠냠.
아, 냠냠냠냠.
냠냠냠.
냠냠.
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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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응, 응. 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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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저저저저 남남남남나 남남나 남남나 나 아유 아이고 저저저 아이고 나나나나 나나나나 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남남남나 네 남나 남나 아이고 이뻐라.
냠냠.
아, 남나 응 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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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어이구 남남남남남남 남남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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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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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남남남남남남남 아, 남남나 남나 남나 음, 음, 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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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남남남남남.
아, 아. <laughs> 냠냠. 냠냠.
<laughs> 안 돼.
아, 마지막 한 번만.
남남남남남남남남남남남 남
냐냐냐냐냐냐냐냐. 냠냠냠냠.
안 돼, 안 돼.
어?
냠냠냠냠냠냠냠.
네.
아. 아.
남남남남남남. 어. 아.
응, 응, 응,
주지마, 주지마.
이제 그만이요.
응. 냠냠냠냠.
안 써요. 이제 그만, 그만.
그만 냠냠냠냠 냠냠.
그만.
어, 냠냠냠.
어제보단 조금 나아?
어. 원래 참 울고 울고 진짜. 아해, 아. 아.
시작. 우, 아구 잘 먹는다.
그래도 넘기긴 넘겨야 뭐.
우. 응? 꿀꺽? 채소는 조금 나오고 있어.
응, 원래 나오는 거야. 얘도 먹자마자 뱉어. 근데 그중에 일부 들어간 뭐야, 씨.
넣으려는 자와 뱉으려는 자. 응? 음.
소스전 좋아하는데. 응.
음.
음. 응? 밑에서 아, 밑에서 아.
그래도 어제보다 쩝쩝 잘 고르네.
음.
오, 잘 먹었어. 오늘 하나도 안 흘렸어.
음. 뱉으려는 자와 넣으려는 자. 음. 오고. 밑에서도.
입맛. 아, 아, 아. 응. 안 돼, 안 돼.
아.